어, 박종철이 화, 내 아버지가 음, 입선 떠나시는 장주문에도 자식인 나한테 마지막 선양처럼 둘 다 걸어서 몸으로 만나서 일대일로 대화가 그거야. 우리 막내 민니 그리고 나 또한 상복을 벗지만 아버지로서 힘내. 그리고 말씀해 주죠. 이 나라 일 세기 또한 대전에서 일동 잘하고 있는 인순이 같지만 내 아버지를 위하여 내 가족을 위하여 흔들림 없이 보태는 이 없이 나 찾아주셔서 감사하네. 그래 우리 아빠가 인사해. 이 살아서 실제 니들은 누워서 우리 아버지가 숨 떨어지는 날 비관하듯 니들한테 유서 보냈지만 나는 떳떳하게 내 아버지랑 나랑 걸어서 만나서 서서 유서 들어. 이게 망중이야. 알고 하늘 하나라도 건들지 마. 실제로.